크래프톤이 흥행 신작 부재에도 배틀그라운드로 견고한 실적을 유지 중입니다. 또한 배틀그라운드 호재로 주가 하락을 막는 모습입니다. 여기에 독립 스튜디오를 통해 자체 개발작을 마련하고 외부 개발사 투자를 바탕으로 차기 아이피 발굴에 힘쓸 계획입니다. 사분의 일 토막난 크래프톤 주가가 최근 하락을 멈춘 이유는 중동발 호재로 보입니다. 시장조사업체 센서타워에 따르면 배그모바일은 지난달 이십칠일 기준 사우디 구글 플레이 매출 순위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크래프톤은 배틀그라운드에 힘입어 삼 분기 견조한 실적을 보일 것 같습니다. 흥행 신작이 부재했지만 지난 오월 인도에서 서비스를 재개한 배그모바일의 성과가 컸던 것으로 분석됩니다. 다만 지나친 배틀그라운드 의존도는 고민거리입니다. 흥행작이 나오지 않는 점은 성장성에 대한 우려를 키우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칼리스토 프로토콜, 올해 팔월 디펜스 더비를 출시했으나 모두 흥행에 실패했습니다. 이 때문에 크래프톤은 미래 먹거리를 발굴하기 위한 행보에 나섰습니다. 올해 초 외부 퍼블리싱 파트너사를 확대하는 Scale Up the Creative 전략을 선언한 뒤 공격적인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폴란드 개발사 피플캔플라이 그룹에 사백이십삼억 원을 투자하고 지난달 신생개발사 바운더리에 투자를 단행했습니다. 지난 팔월에는 다크앤다커 라이선스를 확보하며 신작 모바일 게임 출시 가능성을 높여 게임업계 이목을 끈 바 있습니다.